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포천의 hot place를 전해드리는 포천맨입니다. 오늘은 포천 산정호수에서 레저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포천 프로레저에 찾아왔습니다. 예! 프로레저에 와보니까 버기도 있고 이렇게 총도 있어서 마치 에프피에스 게임 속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. 우와, 여기 보니까 산악바이크가 정말 많습니다. 어떤 걸 탈까요?
저희 산악 바이크를 이용하시게 되면은 눌러주시면은 저희 차에 달려요.
에이티브이를 타고 고급차 코스로 올라왔는데요. 정적일 줄만 알았던 산정호수에서 이렇게 액티비티한 체험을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. 네, 이렇게 에이티브이 체험을 마치고 이번엔 서바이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총구 쪽은 절대 사람 방면하지 마시고.
네, 알겠습니다. 지금은 영 점 사격 중입니다. 오늘 이렇게 산정호수 프로레저에서 액티비티하고 익스트림한 체험을 즐겨봤는데요. 여러분도 산정호수에서 액티비티하고 익스트림한 체험이 하시고 싶으시다면 포천 프로레저로 놀러오세요!